아빠 주세요.
아빠 주세요.
아빠 주세요. 해봐. 네가 말해봐.
아빠 주세요. 어, 아빠 주세요. 아이고, 고맙습니다.
아이고, 잘했어요.
아이고, 고맙습니다. 짱이에요.
아이고, 잘했어요.
자, 가져가세요. 아!
또 다시 해보자.
아빠 주세요. 주세요. 아빠 주세요. 어, 손 주세요. 손도 주시고. 이거 주세요. 어휴, 고맙습니다.
어우, 잘했어요.
아유, 잘했어요. 어휴, 잘했어요.
너무 잘했어요.
야!
자, 예준이도 해보자.
예주도 자, 아이고.
주세요 해보자.
아빠 주세요. 아빠 주세요. 먹지 말고 주세요. 아이고, 고맙습니다.
아이고, 잘했어요.
준 거 맞지?
저 공, 공손하게 주면 안 될까? 우리 예준이가 먼저 했는데 주세요.
아, 자, 주세요. 아이고,
어이구, 어이구, 잘했어요.
준 거 맞지?
<laughs>
아이고, 잘했어요. 주세요. 주세요. 어휴, 목을 그냥, 목을 목덜미를. 아이고, 옷을 그냥. 아이고, 진짜. 주세요.
아이고, 이뻐라.
아이고.
두 손으로 주네, 우리 예나.
주세요. 준 거야, 아빠? 됐어요. 어, 예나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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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<laughs> 아이고, 잘한다.
여기 있어요. 아이고, 예뻐요.
이쁘다.